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다른 채널에서 개인적인 음, 지인의 부탁으로 어, 활동을 하고 있어서 어, 제가 이 코인작두 채널에서는 영상을 어, 한동안 못 올렸었는데요. 이제는 어, 제가 최대한 시간을 내서 코인작두 채널에도 어, 영상을 꾸준하게 올릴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코인작두 채널 많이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바라고요. 자, 시바이누 어, 정말 보기만 해도 어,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제가 거의 마지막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자, 불장 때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한다 하더라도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자, 밈코인 섹터 같은 경우에는 좀 늦게 시동이 걸릴 것이다. 자, 그 중에서도 시바이누도 늦게 시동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자, 현금화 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고, 다른 먼저 시동이 걸리는 코인들을 진입하셨다가 나중에 오셔도 충분하다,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때가 아마 제 기억으로는 자, 삼월, 이월, 삼월 이때쯤이었는데요. 자, 그때 제 얘기를 들으시고 자, 일부 현금화 한 후에 다른 코인들을 매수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지금 더 저렴한 가격에 시바이누 매수할 수가 있으셨겠죠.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뭐 이천이십사 년 가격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뭐 바닥까지 내려왔고요. 심지어는 자, 이천이십사 년 본격적인 급등이 시작 직전 가격까지도 여전히 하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당장 반등을 한다, 자, 이렇게 볼 수는 없고요. 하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무리 빠져도 이천이십사 년 이 가격 라인, 자, 이, 자, 이 라인까지 이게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차이가 얼마 안 나죠. 자, 따라서 뭐 여기서 지금 자, 매수를 하나, 조금 더 떨어진 다음에 매수를 하나, 사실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현재 상황에서는 매수 가격이 아니라 매수 시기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시바이누에 대한 재진입 또는 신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언제가 가장 좋은 매수 시기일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본 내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고요. 자, 올해 야심차게 준비했던 자, 이 시바리움 레이어 투, 자, 이 시바리움이 생각보다 저조한 실적을 어, 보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자, 뿐만 아니라 그렇다고 시바이누가 완전히 죽었냐? 그건 아니죠. 여전히 강력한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해서 잘 운영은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너무나 강력한 커뮤니티라는 게 문제입니다. 즉, 자, 대중화의 길보다는 매니아적인 길로 가고 있다는 게 문제죠. 자, 이 대중화 같은 경우에는 자, 가격을 끌어올리고 가치를 올리는 데 있어서 정말 필수적인 부분이 대중화죠. 투자 저변의 확대가 있어야 되는데요. 자, 매니아 쪽으로 가게 되면은 자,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강력한 경쟁 상대로 여러 밈코인들이 출시가 되었죠.
자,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시바이누가 이렇게 가격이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더 조정을 받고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는 주요 요인들을 분석을 해보면, 자, 첫 번째 말씀드렸듯이 네트워크 활동이 감소되었습니다. 자, 매니아적인 것은 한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계속 새로운 피가 수혈이 돼야 네트워크가 계속 커지고 활성화가 되는데, 자, 이 매니아들, 매니아, 자, 매니아들도 늙고 뭐 사라지고 바뀌고 뭐 여러 가지 자, 감소 요인들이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이 매니아들은 자, 감소하는 양보다 이 매니아들, 자, 이 매니아층이 감소하는 양보다 새롭게 유입되는 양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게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솔라나 밈코인 생태계가 급성장했다는 건데요. 특히 작년부터 솔라나 밈코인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왔죠. 자, 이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처리 속도, 자, 압도적인 처리 속도와 저렴한 가스비가 강력한 무기죠. 자, 그리고 자, 사실 가상화폐에 있어서 호재이기도 했지만 악재이기도 했던 게 바로 트럼프입니다. 자, 트럼프가 가상화폐에 대한 여러 가지 친화 정책을 펴면서 제도권, 자, 제도권으로의 편입이 가속화되었는데요. 자, 트럼프가 트럼프 밈코인을 출시하면서 잠깐 뭐 열풍이 불었지만 기존에 있는 밈코인들 입장에서는 달갑지 않은 상황이죠. 뭐 도지라든지 시바라든지, 자, 주로 이제 이 견테마 이 코인들에서 뭐 동물, 자, 동물 테마 코인들이 뭐 이렇게 여러 개 있었죠. 뭐 페페, 뭐 펭귄, 뭐 쭉 이런 게 있는데 봉크. 그런데 이제 이러한 테마를 정치 테마로 관심을 이동시켰기 때문에 자, 기존에 있는 기존에 있던 밈코인들에게는 사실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요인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생태계 개발 속도가 어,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시바리움 레이어 투가 출시되었지만 다른 경쟁 체인들과 비교했을 때 개발 속도라든지 사용자 유입에서 어, 많은 아쉬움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바스왑 같은 경우 총 예치금, 자, 티브이엘이 이천사백칠십만 달러로 전체 덱스 중 육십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확실하게 어, 성장 속도가 많이 느린 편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페페 같은 경우 같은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이지만 올해 들어서 천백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었죠. 자, 아무튼 가장 치명적인 단점, 자, 이더리움 기반 이 밈코인에 있어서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느린 처리 속도와 높은 가스비였는데요. 자, 이런 것들을 시바리움으로 극복을 하려고 했지만 시바리움 자체가 생각보다 성과가 저조했다는 부분이 가장 시바이누 가격이 암울한 주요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뭐 얼마나 느리길래, 얼마나 차이가 나길래 그 그러실 수가 있는데요.
솔라나 대 이더리움 같은 경우 이제 처리 속도가 자, 서른다섯 배에서 칠십오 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하고요. 거래 수수료 또한 솔라나가 훨씬 더 저렴하죠. 자, 따라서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는 분명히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시바이누는 소액으로 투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시바이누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고 계셨던 부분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자, 이천이십사 년 초와 자, 올해 초, 자, 이때 수익화하거나 매도를 못 하셨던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아주 소액이라 그냥 잊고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이번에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자, 이번에는 꼭 정리해야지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시바이누, 어, 제가 시바이누를 영상을 처음 찍었을 때부터 어, 많은 분들께 자, 이 밈코인 테마는 주의를 해야 되는 테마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무조건 쭉 끌고 간다. 자, 이것보다는 자, 사이클 사이클에 따라서 확실하게 저점에서 들어갔다가 고점에서 일단은 나오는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이때 정리 못하고 갖고 계시는 분들, 자, 어쩔 수 없이 기다리셔야 되고요. 신규 진입을 해서 좀 단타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최소한 자, 두세 배 정도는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시바이누죠. 자, 아직은 아니지만 이제 조금 더 기다리면 밈코인 테마가 힘을 보여줄 시기가 올 거고요. 그렇게 되면 두세 배 정도 수익 보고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가격도 괜찮고요. 조금 더 좋은 가격과 자, 시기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아무리 두세 배 수익 가져가도 자, 이 기간이 길면 말짱 꽝이죠. 중요한 거는 급등 직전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훨씬 더 이익입니다. 가격은 일단 제가 바닥 구간 말씀을 해드렸고요. 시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어쨌든 큰 틀에서 말씀드리면 밈코인 테마는 좀 뒤늦은 다른 테마 랠리가 나오고 난 이후에 좀 뒤늦게 랠리가 올 것이다. 이렇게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보다 어, 자세한 시기에 대해서는 어, 제가 시장의 신호와 여러 가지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그 시기가 왔을 때 본격적인 랠리 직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동안은 자, 시바이누 뭐 봐봤자 크게 뭐 달라질 건 없을 것 같고 안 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 아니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좀 랠리가 빨리 올 다른 코인들 투자해서 소액으로 좀 수익을 내면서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련해서 제가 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 시바이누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라고 있는데요. 더보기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 지피의 특급 정보 해서 자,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 소액으로 안전하게 이십사 시간 신청 가능하시고요. 구독자분들은 평생 무료입니다. 아래 버튼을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을 누르시면은 간편하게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여기에는 백 일의 기적이 있고요. 그리고 뭐 시바이누 같은 경우 실시간 대응 정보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뉴스 시황을 비롯한 다른 여러 가지 정보를 받기를 원하신다면 자, 소통방에 입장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갖고 계신 종목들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자, 모르시겠다면 자, 무료 종목 상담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선택이 가능하고요. 이 메뉴 중에 선택하셔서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은 바로 빠른 신청이 가능하고요. 혹시 티비나 피씨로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은 핸드폰, 스마트폰으로 이 큐알코드를 카메라로 이렇게 보시면은 링크가 하나 나오는데요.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이 선택 메뉴 버튼이 나오면서 편하고 빠르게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신청을 많이 좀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여기 나온 백 일의 기적, 이게 뭔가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자, 이 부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진짜 단타 천국입니다. 물 들어왔을 때 뭐하라? 노 저어야죠. 최근 추천해드렸던 코인들이죠. 코박 토큰 불과 이 일 만에 칠십오 퍼센트 상승, 게임빌드 사십이 퍼센트 상승, 패치펭귄 칠십이 퍼센트 상승, 무브먼트 육십구 퍼센트 상승. 이 코인들 말고도 상당히 많은데요. 요즘 분위기 너무 좋죠? 자, 그런데 모든 코인들이 다 이렇게 오른 것은 아닙니다. 코인 투자는 리스크가 크죠. 무조건 돈 번다, 아무나 돈 번다, 절대 그렇지 않죠. 그래서 빚, 대출, 급한 돈으로는 코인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시작은 무조건 작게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으로 안전하게 리스크가 적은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 소액이면은 어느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너무 적으면 모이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많으면 리스크가 올라가죠. 자, 그래서 딱 적당하게 우리가 열심히 아껴서 모을 수 있는 돈 오십만 원으로 일단 시작해 보자고요. 자, 그럼 오십만 원으로 코인 투자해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이 얼마일까요? 십억, 일억, 천만 원, 백만 원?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십억, 일억은 어렵겠죠. 자, 그런데 꼭 이런 데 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천만 원, 백만 원은 가능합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인터넷에서 검색하면 나오는 복리계산기라 정확합니다. 투자 원금을 오십만 원, 투자 기간을 백 일로 잡고 목표 수익률을 무난하게 하루에 십 퍼센트만 잡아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오만 원이죠. 원금과 합치면 오십오만 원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팔 일차까지 쭉 가게 되면은 백만 원이 넘게 되는데요. 자, 구 일차부터는 반토막이 나더라도 원금 오십만 원은 보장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십일 일차가 되었을 때는 보이시죠? 천만 원이 약간 모자릅니다. 자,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은 가능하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잘 보세요. 이제부터 진짜 매직이 시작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오십육 일차까지 꾸준하게 진행하게 되면은 놀라지 마세요. 일억이 넘습니다. 자, 뭔가 계산이 이상하다고요? 자, 여러분들도 똑같은 조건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자, 이런 결과가 나올 겁니다. 이때부터는 돈이 모이는 속도가 더 빨라지는데요. 팔십 일이 되었을 때는 믿겨지시나요? 십억이 넘습니다. 자, 이 정도 금액이면 팔십 일간의 세계 일주도 할 수 있겠죠. 백 일차가 되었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육십팔억이 넘습니다. 이 정도면은 인생 역전이죠. 말 그대로 백 일의 기적입니다. 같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론상 가능합니다. 하지만 정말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뺄 거 다 빼고 계산한 거에 절반만 보자고요. 백 일의 절반이면 오십 일이죠. 오십 일 차에는 육천만 원이 조금 못 되는데요. 오십만 원으로 육천만 원 가까이 만들 수 있다면 대성공이죠. 그래도 더 안전하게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서 오십만 원으로 천만 원 만드는 것부터 같이 해보시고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직접 확인해 보신 다음에 백 일차까지 따라오실 분들은 쭉 같이 가시면 되겠죠. 그래서 진짜 매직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무료로 진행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구독자분들께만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 영상에 신청 완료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빠른 확인과 안내가 가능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고요. 제가 관리 가능한 이백 분만 선착순으로 먼저 모집할 예정이니 마감 전에 빠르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참여를 못하시더라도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 그동안 제 영상 보시면서 기다려 주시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빨리 시작하는 게 좋겠죠. 하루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자, 백 일의 기적 백 지금 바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